자, 여러분, 만약에 지금 살고 계신 집이 나중에 든든한 연금이 되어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오늘은 바로 그 방법, 고종환 전문가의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의 부동산을 확실한 현금 파이프라인으로 만드는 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아마 은퇴를 앞두신 분들이라면 내가 가진 이 집 한 채가 과연 노후를 책임져 줄 수 있을까? 이런 고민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집이 그냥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미래를 위해 정말 빡세게 일하도록 아주 명확하고 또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계획을 같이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. 이 전략의 제일 중요한 핵심은요, 바로 생각의 틀을 깨는 거예요. 집을 그냥 사는 곳으로만 보면 안 된다는 거죠. 이제부터 집은 내 미래를 위한 아주 중요한 금융 엔진이다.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절대 원칙부터 말씀드릴게요. 내 노후 자금이 될 부동산은요, 절대로 쪼그라드는 곳에 있으면 안 됩니다. 반드시 인구도 늘고 돈도 돌고 개발 계획도 빵빵한 바로 이 성장하는 지역에 있어야만 합니다.
좋습니다. 그럼 가장 중요한 첫 단추부터 꿰어볼까요? 그건 바로 내 부동산을 어디에 둘 것이냐, 즉 입지의 문제입니다. 이게 정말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이 전문가가 말하는 핵심 입지라는 게 있는데요. 부동산 가치가 계속 오르고 또 떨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버텨줄 만한 곳을 말하는 거거든요. 그 조건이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. 물론 이 다섯 가지 다 중요하죠. 근데요, 특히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한테는 이 중에서 넘버원이 따로 있습니다. 바로 골든타임, 십오 분 안에 갈 수 있는 대형 병원이 있느냐 없느냐. 이게 삶의 질은 물론이고 집값에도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최고의 입지를 딱 골랐다고 칩시다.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? 맞습니다. 바로 어떤 종류의 부동산을 사야 하느냐는 거죠. 내 노후 소득을 만들어줄 최고의 부동산, 한번 알아볼까요?
여기서 포트폴리오를 짤 때 딱 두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. 하나는 내가 직접 살면서 자산 가치를 불려나갈 똘똘한 한 채, 그리고 또 하나는 매달 따박따박 통장에 돈을 꽂아주는 월세용 부동산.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.
그렇다고 아무거나 사면 안 되겠죠? 부동산에도 급이 있습니다. 전문가가 꼽는 일 순위는 뭐니 뭐니 해도 신축 아파트고요. 그 다음이 재건축 가능성이 보이는 낡은 아파트. 그리고 의외로 핵심 도심에 잘 자리 잡은 빌라나 오피스텔도 아주 훌륭한 투자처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.
자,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반전이 나옵니다. 이 전문가가 은퇴 소득용으로는 이게 최고다 하고 꺼내든 비장의 카드가 놀랍게도 아파트가 아니라는 사실.
그 주인공은 바로 다가구 주택입니다.
이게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은퇴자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장점을 가진 아주 특별한 부동산 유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아니, 다가구 주택이 왜 그렇게 좋다는 걸까요? 한번 보세요. 건물은 하나인데 여러 집에서 월세를 받잖아요. 근데 세금은 일 주택자 기준으로 내니까 다주택자 중과세를 피할 수 있고요. 심지어 그 건물 아래에 있는 땅까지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불황에도 강하다고 하니 그야말로 효자 부동산이죠. 자, 지금까지 뭘 사야 할지 알아봤다면 이제는 뭘 팔아야 할지 알아볼 차례입니다. 사는 것만큼이나 뭘 버려야 하는지 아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우리가 피해야 할 가장 큰 리스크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가장 피해야 할 것 일 순위 리스크는 바로 소멸 지역에 내 부동산이 묶여 있는 겁니다. 말 그대로 인구는 줄고 돈은 빠져나가서 집값이 오르기는커녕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 곳이죠. 이게 바로 전문가가 정말 피토하듯 강조하는 조언으로 이어지는데요. 제발 살고 싶은 곳이랑 투자해야 하는 곳은 냉정하게 분리하라는 겁니다. 어릴 적 추억이 있는 고향, 이런 감정적인 이유로 재정적인 판단을 흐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.
그러니까 이제는 정말 냉정해져야 할 시간입니다. 소멸 지역에 있는 집, 또 그게 하필 추억의 고향집이라고 해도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. 지하철 계획도 없고 재건축 얘기도 없는 미래가 없는 자산은 더 이상 붙들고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시골 땅이나 농지도 농지연금 받을 거 아니면 마찬가지고요.
자, 이렇게 좋은 건 사고 안 좋은 건 팔고 이런 과정을 다 거쳤다고 해봅시다. 그럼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할 구체적인 목표, 그 숫자는 과연 뭘까요? 네, 바로 이 숫자입니다. 사 점 오 퍼센트. 전문가가 말하는 최소한의 목표 수익률이에요. 내가 가진 월세용 부동산이 일 년에 최소 이 정도는 벌어줘야 아, 이 투자는 성공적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선인 셈이죠.
그래서 최종 목표 금액은 얼마일까요? 최소한 월 삼백만 원. 이 정도는 되어야 기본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거고요. 만약 서울에서 좀 여유롭게 살고 싶다 하면 월 오백만 원의 목표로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.
중요한 건 이거예요. 요즘 월세 계속 오르는 거 아시죠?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오늘 얘기했던 그 전략, 그러니까 핵심 입지에 잘 고른 다가구 주택 하나를 딱 가지고 있으면 방금 말한 월 삼백, 월 오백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설명해드린 건 전문가가 제시하는 하나의 로드맵입니다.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습니다. 여러분의 부동산 포트폴리오, 과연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지금 충분히 열심히 일하고 있나요? 이 전략을 어떻게 적용해서 나만의 경제적 자유를 완성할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볼 시간입니다.